과거는 지금에서 만들어지고 현재는 미래에서 내려온 것이다. 이 말은 의사 이하영님의 통찰입니다. 우리는 흔히 과거가 원인이 되고 현재가 그 결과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미래가 원인이고 현재는 그 결과다. 우리는 늘 과거를 기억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하영님은 묻습니다. 왜 미래를 기억하지 않느냐고. 미래를 기억할 때 그 미래가 나에게 펼쳐진다. 의사가 되기 전 재수 시절 고시원에 있었습니다. 그 작은 방 안에서 미래의 자신을 기억하기로 했죠. 흰 의사 가운을 일부러 사입고 그 옷을 입은 채 공부를 했습니다. 미래의 기억을 현실 속으로 끌어당긴 겁니다. 망상과 상상은 다릅니다. 망상은 나는 백억짜리 아파트에 살 거야 라며 집착하는 것입니다. 그 집착은 현재를 결핍으로 만듭니다. 하지만 상상은 다릅니다. 상상은 지금의 내가 미래와 연결되어 있음을 아는 것. 현재의 행동이 미래의 결과로 이어진다는 깨달음입니다. 망상은 결핍을 낳지만 상상은 현재를 해야 할 일들로 채워줍니다. 부자는 상상으로 살아가고 대중은 상식으로 살아간다. 이하영님은 말합니다. 미래를 상상하고 그 상상을 앎으로 바꾸는 사람. 그게 바로 진짜 부자입니다. 그게 바로 창조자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행복으로 물들어 있다면 나는 이미 성공한 것이다. 깨달은 사람은 남의 행복 위에 자신의 행복을 쌓는다. 비교는 우리를 병들게 합니다. 비교는 비굴하거나 교만하게 만들죠. 하지만 자연은 질투하지 않습니다. 하늘은 산을 시기하지 않고 나무는 바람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렇듯 페라리와 명품백, 강남의 아파트는 그저 좋은 배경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서 배우면 됩니다. 질투하지 않고 배워야 합니다. 미래를 안다는 건 이미 그 사람이 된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나는 무엇이 되고 싶다가 아니라 나는 이미 그런 존재다. 그리고 그 당연한 미래의 모습에서 흘러나온 것이 오늘의 나입니다. 과거가 나를 만든 게 아닙니다. 미래가 나를 부르고 있습니다. 미래의 내가 지금의 나를 필요로 합니다. 서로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인연의 끈이 바로 생각입니다. 생각이 무거워지고 질량을 가지게 될 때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공간의 왜곡이 일어납니다. 미래는 상상으로부터 시작된다. 미래를 기억하는 사람만이 진짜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당신의 미래는 이미 당신 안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